안녕하세요 여러분, 럭키로또십니다. 오늘 이상하게 동영상이 잘 안되네요. 이상하게. 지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주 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장본이 이렇게 나왔고요. 지금 제가 지금 적은 번호에서 이렇게 3개를 적중시켰습니다. 여긴 4개 적중시켰고, 여기도 3개, 여기도 3개 적중시켰습니다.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여기 B 구간 3개 적중시켰고, 그리고 이제 쭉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이제 여기 3개, 또 여기 이제 여기도 3개를 적중시켰습니다. 뭐 지난주 거는 완전 단무지는 아니지요. 예, 4, 5동 냈으니까는 그럼 지난주 건 이제 끝났고, 이번 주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동으로 이제 하시라고 이렇게 번호를 쭉 적었고요. 이렇게 6개 적어놨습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번호 6개 수동이고, 이 두 개는 반자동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의 번호를 직접 선택을 하시는 거고요. 일단 번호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구간은 여러분들의 번호를 직접 선택을 하시고, 이 두 개는 반자동, 여기까지는 수동입니다. 이게 전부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4만원 40게임, 그리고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3만원, 전부 합해서 7만원어치인데 한 70게임 정도 됩니다. 1인당 10만원까지 할 수 있으니까는 이 번호 이렇게 잘 이렇게 훑어보시면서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마킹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4시인데 그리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이 이제 12일이라 12번을 제가 이제 한 여기 한 군데군데 이렇게 12번을 한번 넣어봤습니다. 이렇게 12번 넣어봤고요. 지난주 토요일이 5일이었는데 5번이 안 나와줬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이 12일인데 12일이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는 그거는 뭐 추첨 결과를 봐야 알 수가 있겠지요.
일단 차근차근 번호 보여드리고 있으니까는 이 구간은 이제 23번은 그대로 가져가시고 나머지 이제 여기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고르시면 됩니다. 이 구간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 다섯 개 숫자 중에서 두 개를 고르시면 되는 거고요. 지난주에 4, 5동이 이렇게 나와줬는데 이번 주에는 또 어떨지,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지금 구입한 그 로또 수동 번호입니다. 여기도 이제 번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뭐 로또에 대해서 이렇게 특별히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. 예, 그냥 번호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예. 여기 있는 번호 그대로 이렇게 가져가셔서 이렇게 로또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있는 숫자들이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연구하고 분석해서 적은 번호입니다. 이게 뭐 여기서 뭐 단무지가 될지 사오동이 될지는 뭐 그거는 뭐 토요일날 추첨 결과 때 알 수가 있지요. 이 구간 여러분들의 번호를 선택을 하시고 여기까지는 이제 이 번호 로또 용지에 그대로 마킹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뭐 특이사항이라고는 뭐 37번 이월수가 있고 또 이제 12번 날짜 번호 있고, 예. 뭐 다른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
로또는 그냥 뭐 번호 그냥 뭐 이렇게 찍는 거니까, 예. 저는 일단은 뭐 번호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는 저는 뭐 설명할 게 뭐 없어가지고, 예, 번호 보여드리는 거 밖에는 뭐 할 게 없네요. 이렇게. 만약에 여기서 5등이라도 안 되면 이 7만원이 그냥 허공으로 날아가는 겁니다. 이게 5등이라 나와줘야 될 텐데 이게 전부 다 이게 단무지면은 이 7만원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이게 지난주에 4등 하나 5등이 한 여러 개 됐는데, 예. 이번 주에는 어떨지. 번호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예. 이게 전부 70게임 됩니다. 이게 7만원짜리 70게임이니까는, 예. 여기까지는 로또 용지 번호를 그대로 마킹하시고, 이 구간은 반자동입니다. 반자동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직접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, 예. 저는 뭐 번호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. 예. 제가 뭐 다른 로또 방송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자세하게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설명을 잘 못해요. 예. 예, 번호 이렇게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대박 나시고요. 예. 감사합니다.